그 residency, 그러니까 창작 스튜디오마다 연례 행사로 외부인을 자기네 입주 작가들과 만나게 하는 매칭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올해 칠월 초에 용인에 있는 어떤 미술관에서 자기네 입주 작가들을 멘토링 해줄 수 있냐는 메일을 저한테 보내왔어요. 메일 내용을 보니까 미술관 이름은 벗이미술관이고 이천십오 년도에 아웃사이더 아트를 지원하고 전시하는 국내 최초 그리고 아시아 최초의 공간으로 설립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아웃사이더 아트는 불어로 art brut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가공되지 않은 그리고 미술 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들의 예술 창작물을 아웃사이더 아트 혹은 art brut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용인에 있는 벗이미술관에 residency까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시장이 따로 있고 residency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입주 일 기 작가를 뽑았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 기 입주 작가를 뽑아서 그 세 명을 멘토링 해달라는 요청을 한 거예요. 근데 저는 미술 비전공자의 창작행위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온 평론가거든요. 그래서 이천팔 년도 전후에 케이티엔지 상상마당 갤러리에서 저한테 그러니까 유망한 작가를 추천해달라고 저한테 두 번 요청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두 번 모두 미술 비전공자를 추천한 적이 있었고, 그리고 제 개인 유튜브에서 미술 비전공자가 갖춰야 될 기본기는 무엇인가를 다룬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 영상이 조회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갤러리 이주목공소에서도 미술 비전공자의 미술이라는 기획전을 연 적이 있고, 이 기획전은 앞으로도 계속 열 겁니다. 많은 창작 스튜디오들이 그 외부 평론가들하고 자기네 입주 작가들의 매칭을 보통 한 이 회를 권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벗이미술관에 두 번, 팔월 달과 구월 달 두 번 갔고, 특히 구월 달에 방문할 때는 제, 제 집에서 용인에 있는 미술관까지 왕복거리가 백사십 킬로미터입니다. 그걸 자전거 타고 가-, 다녀오기도 했고, 그거는 별도 영상으로 올렸으니 꼭 보십시오. 제가 멘토링을 담당했던 벗이미술관 이 기 입주 작가 세 명을 간략하게 소개를 하면, 첫 번째 장두루. 어, 아주 자기 가치관이 작업으로 연결된 케이스예요. 이렇게 이제 소신이 확고한 사람한테 외부인이 조언을 준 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그 포트폴리오를 받아보고 약간 근심을 하면서 봤습니다. 왜냐면, 어, 작가는 어, 아주 젊었을 때부터 대안학교를 나왔고 친자연주의, 그 생태주의를 지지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시장경제 생태계가 초래하는 우열 관계에는 불가피하다고 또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이 잘 통할 수 있을까 이런 우려를 하면서 만났는데, 우려했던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뭐 얘기 잘 하다 왔어요. 장두루의 작업에는 연작으로 묶어도 될 만큼 자기 자화상을 되게 많이 그렸더라고요. 자의식도 강하고 자기애도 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의 신념하고 가치관을 입힌 태도가 작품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작품 재료에 자기가 직접 만든 종이를 사용한다든지, 이미 다 쓴 티백을 이용한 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폐지를 사용해서 작업을 한다든지, 이건 어딜 봐도 환경 문제 혹은 생태 문제에 대한 자기 소신이 작업에 반영이 된 거죠.
그래서 뭐 지리산 품에서 기꺼이 불편하게라는 다짐을 천으로 뜯어붙인 작품이 또 있더라고요. 이거, 여기서는 그 장두루의 생존력까지 느껴졌습니다. 장두루의 작업이 자신과 신념이 같은 동지 네트워크를 확인시켜주고 강화시켜주는 아마 매개로 사용되는 것 같기도 해요. 자기 신념의 공동체와 현대미술의 일반적인 언어가 만날 수 있는 접점을 좀 더 고민해보라고 조언을 했고, 보완할 점으로는 시각적인 완성도에 좀 더 차별성을 둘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미술인 네트워크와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미술의 일반적인 미술의 동시대적 그 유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술계와 교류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두 번째는 한미숙. 어, 어, 장두루만큼이나 자립심이나 경쟁심이 그 강한 작가인데, 입주 작가 세 명 가운데 제가 유일하게 친분이 있는 작가예요. 뭐 대단한 친분은 아니고 적어도 이천 년대 중반부터 어, 이 한미숙 작가가 제 개인 블로그에 와서 방명록도 남기고 자기 전시한다고 소식도 알리고 그랬어요. 학고재에서 개인전을 열어서 가봤더니 어, 회화 설치물에 가까운 작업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픽 디자인, 펜화, 아크릴화, 입체 설치물 이렇게 장르의 한계를 두지 않는 작업을 많이 했고, 그래픽 디자인과 순수 회화가 혼종된 작업을 이제까지 계속 지속을 해왔더라고요. 이천십 년도 전후의 초기 작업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현재까지 작업을, 이천이십일 년도 현재까지 작업에 일관되게 나타나는 성격이 하나 있는데, 강박적으로 화면을 가득 채우는 화면 구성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빈틈없이 화면을 가득 채우는 조형 기술은 시각예술사에서 긴 연대기를 갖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걸 갖다가 보통 horror vacui, 그러니까 공백 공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한미숙은 지나온 이력을 보면 자기 스타일이 분명하고 자기 작업을 가지런히 정돈해둔 개인 홈페이지를 운영하고 있어서 자기 판촉에도 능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보완점은 자의식이 강한 만큼 모든 일을 시종일관 자기 혼자 해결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외부하고 교류에 지금보다는 좀 더 열려있는 편이 낫다라고 조언을 줬고, 자기 작업에 대한 해설 혹은 말이 너무나 과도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조언을 줬습니다. 벗이미술관 입주 작가 세 명 가운데 마지막은 추지영이라는 작가인데, 제가 올해 작가상 이천이십일 두 번째 영상에서 작가의 의도가 작품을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파악되지 않아도 된다, 그게 현대미술이다 라고 어, 안도를 시켜준 작가가 있었다라고 얘기했죠. 바로 사실 추지영이었습니다. 추지영은 그 본업이 따로 있어요. 흉부 영상의학 현직 의사예요. 그런데 영상을 판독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병원에 출퇴근하진 않아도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입주해서 창작활동과 의사생활을 같이 하고 있는 작가예요. 너무나 단순한 파-, 패턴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이게 어떤 건지 감이 저도 잘 안 오더라고요. 작업에 육각형 고리 모양, 그러니까 어떤 망사형 모양이 그러니까 평면 작업에도 나타나고 입체 작업에도 나타나고 계속 반복되거든요. 이런 육각형 망사의 모양은 현대미술에서 굉장히 자주 쓰는 패턴이죠. 하지만 이 추지영이 쓰는 이 육각형 패턴 혹은 망사형 패턴은 우리 현대미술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익숙한 그리드가 아니고 폐포, 어?
폐포 있잖아요. 그 폐포의 모양을 자기의 조형적 기본 단위로 가져와서 이 작업을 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업은 외부인이 봤을 때 이게 어떤 의도인지를 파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추지영의 포트폴리오를 받아보니까 작업의 제목이 대부분 이야기라는 그 단어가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추정컨대 추지영은 장기에 하자가 있는 불특정 다수의 장기의 모습을 볼 거 아닙니까? 볼 때마다 어떤 증상을 이분은 판독을 할 거 아니에요. 일반인이 알 수 없는, 아마 그런 알 수 없는 어떤 스토리가 작업 제목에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흉부 영상의학에 어, 일천한 보통 사람들은 추지영이 말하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 알 수가 없죠. 창작행위와 창작의 결과물에 자, 창작자가 만족한다면 창작은 그걸로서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많은 수의 작가들이 자신의 창작물에서 자기가 느끼고 있는 그런 감정 혹은 만족감을 외부 사람들도 느끼기를 이렇게 바라거든요. 그런 바람이 있으면서도 자신의 창작물을 외부인이 판독할 만한 시각적 단서를 만드는 데는 대부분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주제에 자기가 너무나 빠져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보완점으로는 외부인이 작업을 보고 의미를 추-, 추측할 법한 좀 시각적인 단서를 좀 더 개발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기 작업에 대한 단서를 글이나 해설로 이렇게 보여주지 말고 시각적인 단서, 작품 안에서 외부 사람들이 봤을 때 추측할 만한 시각적 단서를 개발하라 라고 제가 조언을 줬고요. 미술 비전공자들의 작품을 전시하고 미술 비전공 창작자들을 지원하는 벗이미술관이 삼 기 입주 작가를 내년 삼월 중순 이후 공모한다라고 해요. 그 공모를 통해서 세 명의 입주 작가를 뽑는데 관심 있는 분들 지원하십시오. 벗이미술관은 네이버나 구글 같은 검색창에 벗이미술관을 치게 되면 벗이미술관 홈페이지와 인스타그램이 잡힙니다.